네, 오늘은 전문 커리어 개발의 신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을 모셔봤는데요. 네, 글로벌 컨설팅 기업 맥켄지, 어, 또 엘전자, D그룹, 그리고 H자동차에서 모두 마케팅 담당 임원으로서 아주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으신 분이시죠.
마케팅은 브랜드로 소비자들을 초대하는 활동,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같은 역할.
지휘자 같은.
브랜드라는 것이 마케팅 활동의 결과인 거예요. 바로 이 사람의 이런 모든 자격증이나 이런 모든 일들이 어떤 하나의 좋은 스토리로 연결이 되어 있느냐. 그게 최고의 무기예요. 경쟁 무기. 스토리텔링이라는 거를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